네, 어쨌든 지금 현재 일 섭에서 진행되고 있는 불인지심이라는 신규 이벤트고요. 오늘은 저 카에데와 이로하라는 친구를 좀 뽑으러 가볼 겁니다. 네, 이제 지난번 가차가 이 이제 미유라는 친구죠. 지난번 때 뽑은 친구가 이 친구고 아직까지 쓸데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쓸모가 없는 친구라서 일단 지금 가차하기 전에 일단 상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지난번 미유 가차 때 조금 한 칠십, 팔십 연차쯤에 뽑았죠. 조금 빨리 뽑았기 때문에 이제 흑우팩을 덜 샀어요. 흑우팩을 덜 산 걸 일단 다 구매를 했고요. 가차를 하려고 충전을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카에데보다는 이로하가 먼저 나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카에데를 쓸만한 총력전이라는 게 이렇게 지금 당장은 쉽사리 떠오르진 않네요. 쉴드를 끼워줘야 되는 총력전이 여태까지 시로쿠로밖에 없었단 말이죠. 호드 같은 경우에도 딱히 힐러 없이 아코 힐 하나 갖다가 버팅기면서 잡았고 그런 거다 보니까 일단은 이로하는 이번에 좀 페로로질라 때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이로하까지 나오게 되면은 탱크가 몇 대가 나왔냐? 이로하가 티거잖아. 이로하 티거. 체리노가 아이에스인가? 러시아제 그거 아이에스 투? 그건가 그럴 거고, 수영복 키우미가 크루세이더잖아. 왜냐면 제가 걸즈 앤 판처를 정말 재밌게 봤기 때문에 탱크는 뽑아야 되긴 해. 아, 어떻게 참아. 용화형 좀 띄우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연차 들어가겠습니다. 또로롱 뾰로롱 어림잡죠. 뭐 원래 뭐 십 연차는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여러분. 십 연차. 아, 요즘 그리고 엘리그마가 좀 없기는 해. 제가 지금 엘리그마가 이백 개인가 밖에 안 남아가지고 좀 보충하기는 해야 돼요. 오랜만에 돌리는데 한 주밖에 안 쉬긴 했는데요. 느긋하게 돌려보도록 해요. 아니 약간 그 아니 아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아무리 그래도. <laughs> 미유도 이러다가 이쯤에 나오기는 했어. 이쯤에서는 하나는 주겠지 그래도. 용화형이 사람인데. 아, 사람 아닌가? 어 조금 좀 그래. 팔, 십. 변, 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먹으면 돼요, 여러분. 여기서 먹으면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서 개같이 이리 와! 하...
まあ断りはしないけど。
어, 이거 진짜 하나 줬다고 안 주나? 아, 드디어 뜨냐? 아, 지금이라도 줘! 안 늦었으니까. 그래, 지금이라도 줘! 저 안에 이로하가 탱크를 타고 있으면 된다고!
ご主人 様
자, 여기서 이로하가 탱크를 타고 있으면!
上行ってこれ。
지랄하지 마, 진짜!
야, 이게 맞아? 나 뭐 잘못했냐 오늘? 야, 그렇게 후구팩 두 개 산 게 마음에 안 들어 형? 왜 귀엽고 지금 깡도를 사게 만드네? 형 이게 맞나 싶다. 하, 일단은 뭘 돌려도 상관없거든요. 이제는 뭘 돌리든 간에 상관이 없어. 그냥 이로 그냥 카에데 돌릴게요. 그냥 남은 거 어차피 천장이에요. 백구십 연차 들어갑니다. 또로롱! 여기서 떠주면 된다. 카에데가. 차라리 여기서 카에데라도 먹으면 돼요. 차라리 여기서 카에데라도 먹으면 다행이야. 근데 여기서 못 먹으면 이제 막 진짜 망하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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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카에데, 제발 제발 저게 카에데, 제발 진짜. 탱크는 내가 천장으로 데려올게.
か
개같이 카에데 카에데 지나 진짜.
や会えて嬉しいよ。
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로하를 믿어봅시다. 그래도 이로하가 그래도 눈치가 있고 용하형이 눈치가 있으면 또로롱!
ゲヘナ学園給食部。
자, 어차피 더블 픽업이지? 어차피 둘 다 못 먹었지? 남은 거 다 돌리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둘 중 하나만 먼저 나오면은 나머지 하나만 천장으로 데려오면 되잖아요. 일단 여태까지 이로하를 좀 돌렸으니까 다시 카에데를 좀 돌려보도록 해요. 이로하는 결국은 내 생각에는 터가 안 좋아요. 이로하는 지금 터가 안 좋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카에데 쪽에서 좀 이렇게 빨리 나와줄 수도 있다. 아, 오늘 진짜 뭐 날이 아닌가? 어! 여기서 나와주면 돼요. 아, 난, 난 괜찮아. 난 지금, 아, 난 괜찮아. 난 지금이라도 나와주면 다행이야. 난 지금이라도 나와주면 돼요. 진짜 지금이라도 그냥 나와주면 돼. 둘 중 하나만 나오면 돼요, 여기서. 용하형 제발! 지금 여기서 나와주면 돼, 여기서 제발! 아, 말도 안 돼 소리 하지 말라고, 진짜. 아니, 씨. 형, 나 지금 삼십만 원 썼어. 삼십만 원으로 부족해? 그냥 진지하게 삼십만 원으로 부족한 거야? 얼마를 더 써야 돼? 기어코 쌍전장을 치게 만들려고 하는 건가? 이게 말이 되나 싶다 진짜. 아, 튕긴 게 아니라 결제했어요. 즐겁, 즐겁냐고? 여러분이라도 즐거우면 다행이에요. 저는 아주 족같으니깐요. 이백오십 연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오늘 좀 심하네. 아, 이거 오기 생겨가지고 씨, 아, 개빡치네. 아씨, 통상이 이렇게 박을 게 아닌데 사실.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이것까지만 박아보고 안 나오면 그냥 넘기겠습니다. 솔직히 통상에 이만큼 때려박는 것도 솔직히 좀 에바긴 하거든. 몇 가지 박았는데 안 나오면 넘길게요. 지금 어디다 쓸지도 모르니까 넘기고 생각하겠습니다.
와, 지금! 아, 이번엔 줘 그냥. 아, 이번에라도 줘. 지금이라도 줘. 짜증나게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줘 진짜. 씨. 아, 진짜 제발 지금 한 개라도 줘. 한 개라도. 제발! 제발!
もともと私 の主は ミレニアムそのものだ。
아, 진짜 끝까지 진짜. 끝을 보자. 안 되겠다. 아, 나는 이 폭거를 용납할 수가 없어졌습니다. 아, 언제 뜨나 봐. 나 진짜 언제 뜨나 보자고. 어차피 다음 달? 다음 달 되면 또 뭐 있는지 알아요? 또 가챠 있어? 어차피 다음 달 흑우팩 못 써? 삼백삼십 연차 돌아옵니다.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거의 육십이 아니냐고요? 벌써 육십 썼어요. 진짜 지금이라도 나와 그냥!
ほら、
나 이제 진짜 기운이 없어 지금.
小さい花ってなめ。
제발 좀 줘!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本当 に 立ち奪ったのぐにひゃくキロメートルくらい。
얼마나 더 써야 되냐? 사십 번 돌려야 되잖아. 십만 원이냐? 오늘 진짜 기어코 칠십만 원 쓰네 하루에. 여러분, 저는 포기했어요. 여러분은 가챠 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챠 게임은 이렇게 돈 박으면서 하지 마세요. 저처럼. 가챠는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 삼백칠십.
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사람이 한정도 아니고 내가 왜 이러고 있냐? 내가 합의 한정이었으면 말을 안 해. 여기서 뜨면 된다!
僕様登場。
<laughs> 아, 여러분, 자, 마지막 십 연차 어디 돌리는 게 좋을까요? 의견 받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또 여러분 이제 또 여기서 개같이 또 뜰 수도 있는 거거든요. 상시로 돌리자고? 그래요. 어차피 똑같거든요. 뭘 하나. 그럼 상시에서 한번 돌려볼까요? 우리 사백 연차. 도로롱. 왜 상시에서 뜨고 있냐? 기분 나쁘게. 야, 장난 아니야?
怪我、私が すぐに駆けつけます。
야, 뭐냐 방금 구습자? 막판에 뭐야 이거? 야, 상시에서 뜨면 뭐해?
美食研究会 へようこそ。
아, 예. 야, 여러분 오해하지 마라. 상시에요 상시.
イズナ参上。
에, 여기서 뜨면 진짜 난 한, 아. 아? <laughs> 아씨.
私のことを探してくれてたの？
아씨.
一緒に美味しいもの。
와, 진짜 마무리 완벽한 거 봐라. <laughs> 와, 마무리 완벽한 거 봐라.
時計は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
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아, 여러분 참 여러분 보기 드문 광경이에요. 이게 맞나 싶어요.
修行部のマスコット登場。
와, 단차로 카에데를 먹었어요.
お待たせ、先生。で、今日は
와, 단차 카에데. 와, 다음은 단차로 이로하를 먹을 수 있어요. 세상에. 와, 단차로 먹는 티거. 와, 단차.
はあ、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
얼마 썼냐고? 칠십만 원이요. 여러분도 칠십만 원이면은 싼청장을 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와, 엘리그마 이백 개 있었는데 천구백 개 된 거 봐. 와. 아, 요즘 우리가 엘리그마가 좀 없기는 해. 제가 지금 엘리그마가 이백 개인가 밖에 안 남아가지고 좀 보충하기는 해야 돼요. 괜히 쓸데없는 오기를 부리면은 통원뜬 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캐릭터들까지 뽑아제끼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이제 미모리랑 사복사야가 남았네요. 결국은 진짜 버거가 언제 뜨나 보자였는데 뜨긴 떴습니다. 예, 엘에프, 엘에프도 많이 모아갔었는데. 하, 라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꼬접은 내가 지금 하고 싶어 지금. 꼬접은 제가 하고 싶네요. 아.